30대에서 40대, 어떻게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사실 35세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습니다. 원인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나이가 되면 겪어야 할 일, 만나야 할 사람들을 거의 다 겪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결과는 과거의 인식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다면 당신은 분명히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인식과 모순을 느끼고 심지어 예상치 못한 사건을 통해 자신의 관념이 뒤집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매우 정상적인 일입니다. 과거는 과거이고 현재는 현재이며 미래는 미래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강한 믿음을 가지세요. 인간의 행동은 관념에 의해 이끌립니다. 차이점은 그 관념의 힘이 충분히 큰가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매우 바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는 말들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며 특히 한 번만 들어서는 완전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제 조언은 끝까지 보시고 여유가 있을 때나 집안일을 할 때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는 것입니다. 더 편리하게 들을 수 있도록 공유하고 재생 목록에 저장해 두세요. 단 몇 달 안에 여러분의 사고방식이 새로운 차원으로 크게 발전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고대의 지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0대에서 40대는 의심할 여지 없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 시기는 과거를 계승하면서 동시에 미래를 여는 때입니다. 만약 당신이 변화를 시작하지 않는다면 인생의 후반부는 더 혼란스럽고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내용을 다 보고 나면 당신의 인생 후반부는 더 가볍고 평안해지며 수행자처럼 평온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무의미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즉시 멈추세요. 모든 정신적 소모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삶의 본래 에너지를 감소시킬 뿐 당신에게 어떤 긍정적인 결과도 가져다 주지 않을 것입니다. 삶은 죽음을 여러 번 마주한 후에 태어나는 과정입니다. 더 빨리 이성적으로 살수록, 더 빨리 현실을 마주할수록 좋은 결과는 더 빨리 나타납니다. 집착을 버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멈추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찾으세요. 차분히 생각하고 배우십시오. 사실 35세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습니다. 원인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나이가 되면 겪어야 할 일, 만나야 할 사람들을 거의 다 겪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결과는 과거의 인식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다면 당신은 분명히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인식과 모순을 느끼고 심지어 예상치 못한 사건을 통해 자신의 관념이 뒤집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매우 정상적인 일입니다. 해결책은 책을 읽거나 결과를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공유나 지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전에 당신이 배척했던 관념들을 탐구해보고 객관적인 논리로 분석하며 이전에 고려하지 않았던 사상들을 발견해보세요. 인간은 하나의 시스템이며 모든 것은 사상에 의해 움직입니다. 기억하세요. 결과가 좋지 않다면 그것은 당신의 생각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과거이고 현재는 현재입니다. 미래는 미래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강한 믿음을 가지세요. 인간의 행동은 관념에 의해 이끌리며 차이점은 그 관념의 힘이 충분히 큰가에 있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것, 감정을 포함하여 건드리지 않습니다. 잘못된 돈은 받지 않고 잘못된 감정은 접촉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실수를 저질렀다면 나쁜 결과가 발생하고 끝나기를 기다리세요. 실수가 계속되고 있다면 즉시 끊어야 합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습니다. 나쁜 결과를 악과라고 부릅니다. 좋은 결과를 선과라고 부릅니다. 선과 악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며 이는 다르게 생각할 수 없는 객관적인 법칙이고 누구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사람과 환경을 멀리해야 합니다. 제가 공유하는 내용 대부분이 이 문장을 반복해서 언급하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인간은 환경의 산물입니다. 당신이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환경이 당신이 누구인지를 결정합니다. 더 명확히 말하면 환경이 당신의 인식을 결정하고 당신의 재산을 결정하며 당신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더 나아지고 싶다면 환경을 바꾸고 만나는 사람들을 바꾸고 받는 정보를 바꿔야 합니다. 이것이 당신이 더 나아지기 위한 기초입니다. 무엇이 좋은 것일까요? 특히 돈을 벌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말입니다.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현실은 사실 돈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비교만 가능할 뿐 절대적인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있으며 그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 모든 것이 전환됩니다. 다시 말해 불안은 당신 주머니에 돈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자신을 돌보고 결과와 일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평범한 사람들이 정당한 일을 하고 있는 반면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불안을 만들고 말로 모든 것을 증명하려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결코 행동하지 않고 문제를 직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지도 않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법을 배우고 고독을 사랑하며 오직 고독만을 바라세요.
많은 이치들은 매우 간단하지만 예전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세상의 정상적인 상태는 끊임없는 변화이지만 우리는 항상 변화가 잘못된 것이라고 단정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 행동의 모순을 만들어내고 우리를 항상 긴장과 불안 상태에 있게 만듭니다. 또 다른 기본 지식은 고독이 가장 정상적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동물입니다. 자연 세계를 보세요. 어떤 동물이 자신이 외롭다고 생각하나요? 고독은 정상적인 것이며 햇빛, 공기, 중력처럼 존재합니다. 만약 당신이 여전히 고독과 싸우고 있다면 당신의 인생 후반부는 분명히 고독 속에서 아무도 관심 없는 채로 끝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외롭지 않으려고 시간을 낭비할 것이고 당연히 자신의 일에 집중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이 잘 안 되면 재산이 없을 것입니다. 재산이 없으면 당연히 인생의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삶의 질도 높지 않을 것입니다. 시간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세요. 인생의 비용은 잃어버린 돈이 아니라 당신의 시간과 당신의 생각입니다. 시간과 생각이야말로 가장 크고 무거운 비용입니다. 사실 한 사람의 인생은 다른 능력이 아닌 지혜의 경쟁입니다. 누가 자신을 통제할 수 있고 자신을 단련할 줄 알며 쓸데없는 생각을 하지 않고 행동에 집중하는가에 따라 정신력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집중 속에서 지혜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누가 자연의 법칙을 더 빨리 이해하고 인간의 본성을 더 일찍 꿰뚫어 보는가에 따라 그 사람은 핵심을 파악하고 일상적인 일들을 더 높은 차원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절대 지름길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속이지 마세요. 이 세상에는 방법론만 존재할 뿐 지름길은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누구도 속이지 마세요. 모든 속임수는 당신에게 큰 대가를 치르게 하고 다시 돌아오기 매우 어렵게 만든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속임수는 당신의 인식을 무너뜨리고 당신을 길 잃게 하며 벗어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마치 안개가 당신의 생각을 가려 진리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치러야 할 가장 큰 대가는 바로 돌아오는 데 필요한 시간이며 이는 당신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당신을 실수하게 만들기 쉬운 두 가지 속임수는 선의의 거짓말과 과장입니다. 그것들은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도 훨씬 더 큰 해를 끼칩니다. 돈을 벌고 일하는 데 집중하세요. 결국에는 정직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직은 황금 열쇠이며 이익을 확대하는 도구입니다. 진정으로 침묵하는 법을 배우세요. 다른 사람의 일은 당신과 관련이 없고 당신의 일도 다른 사람과 관련이 없습니다.
이익이 충돌하지 않는 한 당신은 누구를 반박할 필요도 없고 자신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인과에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인과의 법칙을 파악하세요. 모든 성장은 고요함 속에서 조용히 일어납니다. 우리는 결코 자신을 동정해서는 안 되며 고개를 숙이고 일하며 끊임없이 전진해야 합니다. 미래에 대해 묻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깨달음은 오랜 생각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당신은 과거 결과의 원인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분석하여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내야 합니다. 모든 문제는 자신에게서 비롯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선택의 실수가 피할 수 없는 결과를 낳습니다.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여러 번 생각하고 총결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만약 당신이 항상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다면 분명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강한 사람은 항상 자신에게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반면 약한 사람은 항상 자신이 모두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 점을 명확히 하세요. 성공은 지속적으로 결과를 얻는 능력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끌어들이는 근본적인 이유는 당신이 항상 이 성공에서 저 성공으로 이끌 수 있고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그뿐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결과를 얻고 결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이 쓰러져도 괜찮습니다. 일어나서 계속 싸우고 다시 승리하면 됩니다. 그때 모든 좋은 것들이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작은 성공 가능성을 더 큰 성공 가능성으로 바꾸면 당신은 성공의 비결을 잡게 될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연습하고 여러 번 연습하세요. 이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관리가 필요하며 모든 것은 협력입니다. 차갑게 들리나요? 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인간관계는 본질적으로 수요와 공급 관계, 협력 관계일 뿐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당신이 마음을 투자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원래 이기적이고 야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관리하는 법을 알아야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인간의 본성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고귀하거나 천한 사람은 없으며 유용한 사람과 쓸모없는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차이점은 유용한 사람은 그들의 능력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동기를 활성화하여 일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세상이 하나의 큰 게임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약한 사람은 모든 것이 예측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강한 사람은 모든 것에 법칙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식의 큰 차이입니다. 노력이 부족하고 운명이 박하다는 말, 사실 우리 모두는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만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노력은 평범한 사람들의 한계일 뿐이고 운명을 바꾸는 것이야말로 돌파구입니다. 제가 명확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운명을 바꾸는 것은 목적 없는 싸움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이해할 수 있고 자신의 능력 안에 있는 것을 보았을 때입니다. 온 힘을 다해 싸우세요. 가장 빨리 달리는 사람은 종종 신발을 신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것은 재정 상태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말합니다. 기회를 잡고 목표에 집중하며 위험을 통제하세요. 모든 위험은 당신이 자신에게 퇴로를 남겨두지 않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여기서 퇴로는 예비 계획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재정적인 여유를 의미합니다. 모든 일에서 우리는 프로젝트가 실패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재정적 여유가 있는 습관을 형성해야 합니다. 당신은 가장 어려운 부분이 0에서 1까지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1에서 무한대까지가 아닙니다. 따라서 기회를 잡고 명확한 목표를 가지되 동시에 한계에 대한 인식과 통제력을 가져야 합니다. 단 한 푼의 돈도 영웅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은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종류는 다른 사람의 실수를 보고도 전혀 생각하거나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종류는 왜 실수가 있었는지 명확히 이해한 후에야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종류는 이유에 상관없이 결과가 좋은지 나쁜지만 보고 즉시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저는 돈을 벌 줄 모르는 똑똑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돈을 벌 줄 아는 바보가 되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결국 인생은 단지 한 권의 기록부일 뿐입니다. 각 페이지는 당신이 직접 쓰는 것입니다. 공이든 죄든 옳든 그르든 모두 다른 사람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이해에 따라 내린 결정의 결과입니다. 단지 그뿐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제가 인생의 경험 하나를 선물하겠습니다. 관찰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어리석을수록 복잡해지고 똑똑할수록 단순해집니다. 단순함은 지혜에서 나옵니다. 지혜는 소통에서 나옵니다. 모든 것은 근본적이며 모든 근본은 매우 단순합니다. 복잡한 사람은 근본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지 사소한 것들만 보고 사소한 것들에 신경 씁니다. 그래서 그들은 피곤하고 비효율적이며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당신이 강을 볼 때 당신은 이미 강 밖에 있습니다. 당신이 산을 볼 때 당신은 이미 산 밖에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과 다른 사람의 감정을 볼 수 있을 때 당신은 이미 모든 감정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자신의 관찰자가 됩니다. 관찰자는 바로 깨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든 관찰자나 깨어난 사람은 혼란스러워하지 않습니다. 혼란스러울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그저 돈 문제 아닌가요? 그저 감정 문제 아닌가요? 그저 이익 문제 아닌가요? 그저 분배 문제 아닌가요? 그저 책임 문제 아닌가요? 그저 옳고 그름의 문제 아닌가요? 당신은 바로 관찰자입니다. 모든 것을 명확히 아는 사람은 혼란스러울 수 없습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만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관찰자는 깨어난 사람이라고도 불립니다. 깨어난 사람의 마음은 당연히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그들의 마음에 파고들어 집착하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 수 없습니다. 혼란스럽지 않은 사람은 악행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악행을 저지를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생멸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익만 보는 사람은 감히 저지르지 못할 악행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기준은 외부의 객관적인 세계, 즉 얻고 잃는 것에 대한 관념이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얻는 것이 너무 매력적일 때 그들은 자신을 억제하지 못하고 악행을 저지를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감히 저지르지 못할 악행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지혜가 없고 자신감이 없으며 깨어남이 없고 정신세계가 없습니다. 그들의 정신세계는 공허합니다. 그들의 영혼은 공허합니다. 실제로는 문화도 없고 계층도 없고 지식도 없고 이론도 없고 체계도 없고 감호도 없고 깨달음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시대의 흐름에 휩쓸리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시대가 좋으면 그들도 좋고 시대가 좋지 않으면 그들도 좋지 않습니다. 환경을 탓하지 말고 날씨를 탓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마세요. 자신이 무엇을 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어떤 생각 때문이었는지, 어떤 행동 때문이었는지, 어떤 집착 때문이었는지 등등. 자신이 어떤 실수를 저질렀는지 보세요.
명확히 이해하고 일어서면 당신의 다음 인생은 비슷한 일에 다시 걸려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듣지 않고, 보지 않고, 믿지 않고, 맹목적이지 않으며 불필요한 일에 힘을 쏟지 마세요. 이것은 요리와 같습니다. 무엇이 필요 없는지 알아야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재료는 선택해야 하고 선별이 필요합니다. 집이 단순할수록 물건이 적을수록 당신은 마음속으로 더 평온함을 느낄 것입니다. 물건을 버릴 용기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들의 삶의 관점은 어떨까요? 물건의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 현재 나에게 이렇게 복잡한 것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 전화기에는 너무 많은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내 삶을 단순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불필요한 것들에 의해 방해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나는 더 투명하고 순수하며 단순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쉽지 않은 삶을 포기할 수 있고 자신을 평온하게 만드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생각을 줄이고 동요를 줄이세요. 이 사람은 아주 좋지만 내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제품은 아주 좋고 나는 그것을 동경하지만 반드시 소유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 경험하는 것으로 충분하고 경험했으면 물러납니다. 물러난다는 것은 마음을 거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하지만 평생을 영화관에서 살아야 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당신은 자신의 삶을 사는 것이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사는 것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겪고 이러한 것들과 접촉하면서 결국 당신은 삶이 결국 자신과 함께 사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인생은 자기 자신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진실한 것입니다. 이 영화가 그렇습니다. 인생의 경험이란 본래 그런 것입니다. 그 진짜 모습은 자신의 삶을 사는 것이지 외부의 어떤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다.